네, 구백육십오 번입니다. 자, 등비수열이 있죠. 자, 초항 일이고, 자, 이 엑스 플러스 일만큼 계속 곱해지고 있어요. 자, 첫째 항부터 자, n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그럼 우리 등비수열에 자, 합 구하는 공식 한번 불러볼까요? 자, 공비 빼기 일에 자, 초항의 공비 알의 n제곱 마이너스 일. 자, 또 뭐 있어, 언니? 일 빼기 R에. 자, 얘들아, 분모가 일 빼기 R이면은요, 분자도 일 빼기로 가셔야 됩니다. 순서 바뀌면 안 됩니다. 아셨죠? 다시 말하면 분모를 R 빼기 일로 하고 분자를 A의 일 빼기 R의 n제곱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소리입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이때는 언제 쓰느냐? 공비가 일보다 클 때요. 자, 이때는요, 공비가 일보다 작을 때. 그 이유는요, 이거 써도 되고 사실 이거 써도 상관은 없는데, 수학에서 마이너스 많이 튀어나오면 싫잖아요. 어, 그래서 그렇게 나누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봅시다. 자, 초항은 일이고요. 자, 공비는 얘들아, 이 엑스 플러스 일. 자, 쌤 좀 전에 뭐라 그랬죠? 자, 요, 요걸 써야 될지, 요걸 써야 될지는, 어, 마이너스가 많이 안 튀어나오게끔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공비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얘들아, 여기 넣어야 되겠니? 여기 넣어야 되겠니? 어, 당연히 여기 넣어야 되겠죠? 오케이. 자, 따라서, 따라서 이제 구하면 돼요. 이제 그대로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요 녀석에서 일을 빼라. 그럼 이 엑스죠? 자, 초항은 일이니까 생략해도 되겠죠? 오케이. 자, 그래서 여기는 이의 x 플러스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.